오늘 엘에이는 완전히 비가 내리고 있어요. 음, 어, 오늘 어, 제 친구 엘렌이 음, 김밥을 싸준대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음, 엘렌의 조수 역할을 잘 해야 돼요. <laughs>
아침에 언니가 맨날 나 일 가기 전에 꼭 아침을 떡국이든 뭇국이든.
네.
아, 또 해줬으면 좋지.
<laughs>
언니의 불낙전골표 아, 예술.
네가 기억하는구나.
불낙전골 맛있다고 쏙 돌아 돌려.
음. 어때? 느낌 좋지?
어.
<laughs> 눈 뜨자마자 계란말이, 계란, 계란 지단. 아, 이뻐라. 잘 된 것 같아. 응?
안 된 것 같아? 먹음직스럽게.
어, 너무 이쁘게 이런 거보다 이게 먹음직스럽게 하는 게 주, 중요해.
응. 아.
좀 두꺼운 게 좋아서 두껍게 했다.
음.
나는 김밥을 밖에서 안 사 먹잖아.
음, 집에서 해 먹어?
응, 엄마가 해준 김밥이 너무 맛있어서.
응.
어때? 괜찮지?
응.
좀 도톰하게 해, 앞으로 계란.
응, 응. 네.
네.
알겠습니다.
아유, 엘에이에서 먹는 김밥이야말로 그냥 엘에이 김밥이네. 엘에이 김밥. 시식을 해야지. 음, 예뻐. 이거 소시지 뭐야? 맛있다, 소시지도.
이거 맛있지?
응, 뭐야?
이 소세지가 짜지도 않고 간도 심심하고 그러면서도
응. 그러네. 이거, 이 소시지에 너무 맛있어. 이거 한, 여기 한국 슈퍼에 샀어?
응. 어저께 거기 마켓 가가지고.
아, 이거 좋은 정보예요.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한번 눈여겨보세요. 재밌다.
어.
응? 이거는 또 새로운 또 추억이 만들어지는 저긴데?
어.
그치?
응.
언니도 밥을 조금 넣는구나.
음.
그래.
너는?
나도 조금 넣어.
많이 넣으면 안 돼.
맛있는 맛이 없어.
옆구리, 김밥 옆구리 터지는 소리 하고 있네. <laughs> 어제 너한테 배웠어. 옆, 김밥.
어, 김밥 옆구리 터지는 소리 하고 있네.
나 터진다, 김밥 지금.
터뜨리지 마.
아니, 김밥 옆구리가 지금 옆 터지고 있어. 보이나? 어, 터졌어? <laughs>
아, 이렇게 하니까 또 재밌네, 진짜.
가상이는 물로 발라줘요.
아, 아줌마 죄송한데 그 오뎅 국물 좀 조금 먹어.
너머리.
아니야, 육수.
칼이 진짜 안 된다. 이거 칼, 이거 가는 거 없니?
칼 잘 드는 칼, 아니 잘 드는 칼 십칠 층에 있는데. 자기야. 서방님.
자기야!
자기야.
크게 불러야 돼. 자기야! 거봐.
<laughs> 자기야. 그 소리 하니까 들리네. 내가 자기야 부르니까 자기 안 들어.
이제 마지막이야. 끝.
<laughs> 맛있게 생겼다.
칼이 진짜 안 들어.
<laughs> 칼 가지러 가서.
아.
칼 싹.
칼 사러 갔나 봐.
<laughs> 다른 칼 다시 줄게 언니 잠깐만. 칼 사러 갔나 봐 진짜 우리 아저씨.
이거 안 돼. 아우. 안 돼. 못 살아.
칼로 쓸어낼게요.
확실히 잘 되니까 너무 예쁘다.
비가 개왔어요.
미친다.
예전에 이 집에 왔었는데 여기서 조금 건졌던 것 같아요.
I only have large.
여기가 가격도 좀 싸면서 디자인들이 완전 미국 옷들. 자, 이제 골라서 한번 좀 이것저것 입어봐야겠다.
I know I sold some yesterday.
twenty-five is better.
Oh, good. Here, I'll hold these.
Thank you.
You're welcome.
너무 편해. 이거 미셸. 편하지 않아? Oh my god, 너무 예뻐.
근데 자기
<laughs> You're welcome. Have a good day.
자기도 너무 예쁘다.
그래?
음. 이 앞에 너무 많이 파진 옷엔 이런 게 좋은 것 같아.
응, 너무 많이 파져. 이 정말 너무 좋아.
이 색깔 근데 너무 예쁘다.
이거 색깔 너무 예뻐.
응? 응. 어, 귀여운 것 같아. 뒷모양도.
어, 뒷모양.
응.
Color coded just to keep me sane. My world is finally starting to take shape. I press the button and it bursts into life. This time nothing will escape my sight. I see the stars and the planets soon follow. Expect to have the universe by tomorrow. Just sit back and relax, don't worry. The world can wait, no need to hurry.